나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 알아, 너네?
촬영하고 있다고?
응. 제가 감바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laughs> 고춧가루, 이탈리안 시즈닝, 그리고 베트남 고추를 넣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샐러드도 준비했습니다. 음, 뜨거워. Cheers. 석류주스 불량식품 맛 나네요. 와, 새우 진짜 많다. 왜 새우가 많은지 아세요? 이 밀키트? 왜냐면 이 인분이기 때문이죠. <laughs> 음, 뜨거워. 음. 친구와 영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 먹어?
바게트 빵에다가
뭐야, 저거? 닭발?
뭘 닭발이야. 감바스.
아, 아, 새우. 이게 복이라는 거야, 복.
언니? 왜 이렇게 심각해? 친구들은 복어를 먹고 있다고 하네요. 복어는 약간 독 있다 그러지 않나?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근데 이거 설거지 어떻게 하죠? 음. 송이 버섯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진짜 감바스 요리 밀키트 안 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밀키트 너무 좋거든요. 근데 약간 밀키트는 항상 곁들이는 채소나 버섯 같은 게 좀 부족한 느낌? 제가 너무 그런 걸 많이 먹나 봐요. 파, 양파, 버섯, 음, 양배추 이런 거.
야, 나 올리브 오일에 입천장 뒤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오일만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뭐 저 혼자 밥 먹은 거 심심할까봐 친구들이 줌으로 이렇게 저의 테이블에 찾아와 주었네요. 그럼
이거 뭐야? 아, 소리 안 켜놔서 언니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는구나.
자, 그러면 식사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뭐라는지 모르겠.
어, 너무 추워서 어, 따뜻한 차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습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주주주주. 보이십니까? 제가 캠핑에서 너무 오돌오돌 떨고 있어서 대구 여신님께서 어, 예쁜 스타벅스 티팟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오늘 밤 따뜻하게 보내도록 할게요. 아, 진짜 뜨거운 물이에요. 그래서 먼저 포트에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서 이 포트 안을 뜨겁게 이렇게 뜨거운 물을 담아서 한 이 분 정도? 지금 얼음이 얼었어요. 테이블 위에 물이 떨어졌는데 얼음이 얼었어요. 저 내일 살아갈 수 있겠죠? 입김 보세요. <laughs> 대박인데? 이 티포트에 뜨거운 물을 채웁니다. 으, 으. 근데 화장실이 멀어서 이 캠핑장은 캠핑, 캠핑장이 넓어서 좋은데 너무 넓어서 화장실이 먼 게 단점이에요. 음, 이렇게 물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오늘의 간식은 연필심 쫀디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끌까? 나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 아, 이제 모나리라고 하면 못 되겠네.
너무 맛있네. 제가 무엇을 하려고 했냐면요, 스모어 머시멜로우라는 쿠키 과자예요. 근데 친구가 집에 올 때 가지고 왔는데 친구가 같이 나눠 먹고 세 개가 남았길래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 스모어 메시, 마시멜로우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모어 머시멜로우.
오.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어, 맛있겠다. 스모어 쿠키입니다. 스모어 머쉬멜로우. 음, 이거. 음. 음. 추워. 지금, 지금 이곳 여주의 날씨는 영하 구 도이고요. 그리고 체감 온도는 영하 십사 도입니다. 어, 밤새 새벽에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전기장판을 켜고 하니까 훈훈해졌습니다. 오늘 밤도 잘 잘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성에가 엄청 꼈어요. 얼음이에요, 얼음.
자, 그러면 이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laughs>